네, 안녕하십니까, 최주원입니다. 네, 오늘은 전 그 택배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을 돌려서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리뷰해볼 제품 바로바로 첫, 첫 사무라이 센타이 신켄저 아파레 후! 쇼도폰 메모리얼 에디션입니다. 자, 사무라이전대 신켄자에 나오는 쇼도폰 같은 경우는요, 이제 디엑스 쇼도폰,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디엑스 쇼도폰입니다. 이 디엑스 쇼도폰, 아, 정말 사용하기 엄청 불편했는데, 자, 보시면은 일단은 펼치는, 펼치는 것까지도 좋은데, 어, 이거 저는, 음, 펼치는 것까지도 좋은데 여기까지 좋아요. 여기까지 엄청 좋습니다. 근데 일필 주상이 매우 힘들어요. 왜냐면 이게 샥샥샥샥 이 극중 제형이 진짜 힘들어가지고 제가 진짜 이거 메모리얼 에디션 좀 나왔으면 좋겠다, 메모리얼 버전 좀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빌었거든요. 테가소드 사마한테. 예. 예, 테가소드 사마한테 계속 빌기도 해보고, 제발 쇼도폰 메모리얼 에디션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나오면 이거 이거 제대로 이거 됐으면 좋겠다 생각 엄청 많이 했는데 여기 이렇게 나왔습니다. 진짜 저 이거 떴다고 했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데요. 이건 진짜 무조건 사야지 했던 제품이었습니다. 정말 <clears throat> 요놈 때문에 진짜 내가 요거 갖고 놀면서 내가 진짜 이거, 그러니까 요거 딱 이렇게 펼치면은 이게 그냥 이것만 나오니까 그 극중에서 보면은 이거를 이거를 쇼도폰 짝! 예, 제가, 제가 알람을 맞춰놓은 게 있었는데 안 끄고 있네요. 암튼 쇼도폰 창 인필 주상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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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요게 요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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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요게 딱 이렇게 이렇게 적외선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휘어지, 이게 이렇게 소리 이렇게 휘두르는 거 따로 이렇게 인식해가지고 개별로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요 생각은 진짜 많이 했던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이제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허허허허. 제가 또 신켄자가 최애전대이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바로 장만을 해버렸죠. 신켄마루도 지금 메모리얼 사고 싶어 미치겠는데 너무 비싸요. 추석 용돈 같은 거 좀 모아서 사볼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모습에는 제 최애 캐릭터이죠. 신켄 레드, 신켄 레드의 이렇게 모습이 이렇게 쫙 그려져 있습니다. 우와, 그리고 사무라이 센타이 신켄자의 마크와 반다이 남코 코리아의 몰, 그리고 쇼도폰 실루엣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쇼도폰 메모리얼 에디션, 짜잔. 위에는 신켄자의 마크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크, 신켄자 마크 이거 엄청 멋있지 않습니까? 밑에도 신켄자의 마크가 이런 식으로 새겨 있습니다. 자, 옆, 여기 보시면은 쇼도폰 본체 하나와 설명서 하나가 이렇게 있다는 구성품인 것 같네요. 그리고 뒷면에는 이렇게 되게 상자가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쇼도폰 메모리얼 에디션이 양쪽에 이런 식으로 적혀져 있네요. 와, 한번 박스를 빠르게 훑어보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모습은 이렇게, 옆은 이렇게, 뒤는 이렇게, 옆은 이렇게, 위에는 이렇게, 밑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칼을 사용하실 때는 주의해 주세요. 자, <clears throat> 빠라밤 빠바밤 빠바바바바 찬찬바라 찬바라 찬바라바라 찬바라 사무라이 센타이 신켄자 아파레 짜잔. 뭐 또 있나? 예, 없군요. 아파레 짠. 와, 어허, 우와, 굵어졌어. 우와, 우와, 이야, 굵어졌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C타입 충전 케이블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음, 여기로 이제 충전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오, 충전. 절연 시트가 이제 충전, 충전 절연 시트 충전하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C타입 충전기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충전을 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 기존의 디엑스 쇼도폰입니다. 아, 이거 이제 절대 못 갖고 놀 것 같아요. 착, 착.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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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어, 묵직하네. 오, 좋아, 좋아. 자, 요거를 파워 버튼을 요게 제가 들었는데 요거 그 시시오리가미 그 뭔가 꾹 누르면은 켜진다고 하는데 이거 왜 안 켜지지? 됐다. 오, 두둥 타. 오, 오! 여기까지는 다 똑같은 것 같네요. 비지엠 버튼이 이건가? 이건 같은데 아닌가? 비지엠 버튼, 비지엠 버튼을 한번 찾아볼게요. 비지엠 버튼이 음 이건가? 이렇게 꾹. 오, 오, 이게 딱 펜 나오는 거. 브금 버튼이 어딨지? 브금 버튼 좀 찾아볼게요. 자, 브금 버튼 이겁니다. 자, 이게 일 번. 자, 여기까지 일 번. 오! 빠바바바밤 빠밤 빰 빰 빰. 오. 네, 이렇게 딱 세 개의 브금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자, 한번 이제 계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도폰! 임팩 소조! 어? 오. 자. 오. 일단은 이게 휙, 휙, 휙 소리가 바로는 안 나는군요. 자, 또 설명서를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시 쇼도폰! 여기 딱 누르면은 오. 자, 어. 오! 우와! 야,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임팩 주상할 때 이걸 하나, 둘, 셋, 넷 하고 이렇게, 이렇게 쫙 그어보면 돼요. 우와! 문자, 문자 쓰기 이걸로 이제 그러니까 오, 이렇게. 어, 좋은데. 어, 좋은데. 어, 야, 좋다. 쇼도폰 임팩 주상! 핫! 우와! 우와! 야, 이거 뭐, 야, 이거. 우와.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시. 야, 미쳤, 야, 진짜 미쳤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 이제 원리를 알았던 게, <clears throat> 이걸 꾹 누르면은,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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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한 번 해야 돼요. 그리고 좀 시간 지나면은, 이 소리가 나와요. 오.
이야, 진짜 멋있다. 또 다른 거 있는지도 찾아볼게요. 와. 자, 이번엔 소환 모드. 오, 소환 모드. 자, <clears throat> 숫자 패드에 파워를 짧게 누릅니다. 이렇게. 그리고 본, 오. 그다음에 오, 우와, 우와. 자, 파워 꾹. 오리가미 대변형! 야, 내가 진짜 오리가미만 있으면. 아, 이거는 합체 모드네. 자, 갑니다, 다시. 자. 자, 이번에는 모티칼라 모드입니다. 숫자 패드 오 번을 누르면, 자, 진동이 울립니다. 세 번. 자, 그리고 이건 뭐지? 모지카라 대탄환. 팔 번. 오.
필살기입니다. 필살기. 자, 이번엔 또 뭐가 있는지 볼게요. 봉인 모드. 아, 봉인의 문자. 영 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영 번 누르시고. 자. 오, 진짜 극중에서 아, 봉인의 문자가 워낙 그리기가 힘들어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진짜, 우와, 우와. 야, 그러니까 저 아까 전원 끄는 거를 안 해봤는데 전원 끄는 거 어떻게 하냐면요. 자, 파워 버튼을 길게 약 십 초. 일, 이, 삼. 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전원이 딱 꺼져요. 그리고 이걸 삼 초 누르면, 오, 야, 이거 생각보다 저 진짜 좀 이게 조정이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쉽네요. 오, 간단하네. 음, 간단하고 심플해요. 아주 좋아요, 좋아. 심플해. 예, 예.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쇼도폰의 기능을 다 알아보았습니다. 짜잔. 오, 이거 정말 괜찮다. 쇼도폰! 진짜 내가 진짜 얘, 얘, 너, 너 이제 못 써. 너 이제 못 써. 너 이제 못 써. 디엑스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먼저 기존의 쇼도폰. 아우, 기존의 쇼도폰은 이랬습니다. 네, 제대로 따라할 수가 없죠. 근데 지금 쇼도폰.
끄, 너무 좋아 이거. 아 진짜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이거 제 오리가미 이거 불러내는 거 나중에 제가 신 디엑스 신캐노 아니면은 그, 그 로보 유니버스 신캐노만 사도 내가 진짜 이거 한다. 내가 진짜 진짜 오리가미 딱 데리고 이거 할 거야. 나 이거 파워 버튼 꾹 눌러가지고 이거, 응? 이거 꼭 할 거야. 이거 진짜 꼭 할 거예요. 이거랑 그리고 이 번. 그 이 번. 어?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편지 하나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쇼도폰으로. 자, 구독 눌러주시면 감, 자, 아, 아, 이렇게 하면 재미없는데. 자, 그럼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구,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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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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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럼 구, 독, 과, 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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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요, 꼭, 아, 꼭, 아, 아, 몰라, 눌, 아이, 너무 길다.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근데 너무 길었죠. 그럼, 안녕! 안녕!